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2023년 4월 27일 목요일, 현재 한국 시간으로 오후 3시 38분, 이제 막 장이 끝났는데요. 제가 오늘 매수하고 추천드릴 종목은 하나머티리얼즈입니다. 하나머티리얼즈는 워낙 유명한 회사니까요. 돈 잘 벌고 좋은 회사로 워낙 유명하죠. 최근에 좀 많이 빠져가지고 일단 보초병을 세운다는 생각으로 일단 매수를 했는데요. 일단 재무 차트를 보시면 2020년에 531억, 그리고 2021년에 823억, 작년에 937억 이렇게 영업이익 흑자를 냈습니다. 돈 아주 잘 벌죠. 분기로 봐도 1분기 244억, 2분기 248억, 3분기 219억, 4분기 226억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상승하는 아주 이쁜 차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이제 차트를 보시면은요. 600일 봉차트로 보시면 가격이 완전 바닥은 아니에요. 그죠? 완전 바닥은 아니고, 물론 이제 완전 바닥은 33,000원 이 정도로 보긴 해야 되겠지만, 지금 일단 돈도 많이 벌고 있고 하기 때문에 완전 바닥까지 기다리는 것보다는 그래도 지금 보초병 세우고 조금 조금씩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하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막 몰빵해서 들어가라는 말씀은 아니고요. 한번 크게 시세를 한번 내고 계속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한번 쭉 올라갈 타이밍에 여기 고점을 뚫지 못했죠. 여기 고점을 뚫지 못하고 요즘 장이 안 좋으니까 쭉 빠졌습니다. 근데 쭉 빠질 것 같은 느낌보다는 한번 다시 또 한번 쭉 올릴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짧게 보는 제 맥포인트로는 지금 현재 일단 맥포인트에 걸쳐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이런 거래량이 많이 터진 날을 좀 주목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때도 보면은 한 118만 주 정도 거래량이 많이 터진 건 아니지만 이때 터지면서 한 17% 가까이 상승을 했었죠. 하고 한번 시세 주고 쭉 뺐습니다. 그래서 다시 맥포인트 부분까지 내려왔어요. 이 정도에서는 한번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기 좋은 타이밍이다. 그래서 바닥은 121선, 완전 바닥 33,000원 정도 보고요. 여기서부터 떨어질 때마다 조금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하면 괜찮을 것 같고, 확 올라가면 그냥 팔고 그냥 통닭값 벌고 끝내는 거죠. 단기 고점은 49,000원. 여기를 뚫기는 글쎄요, 이거는 얼마나 호재 아니면 뚫기 어려우니까 고점 고점, 저점, 완전 저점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플랜을 세우셔가지고 접근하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종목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은요. 먼저 외국인이 한 22.66% 보유하고 있고요. 오늘 먼저 좀 보시면 거래소에서 개인하고 외국인이 매수를 많이, 특히 외국인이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그죠? 기관이 많이 매도를 했고요. 코스닥은 외국인하고 기관이 좀 매수를 했습니다. 종목별로 보면 외국인이 그래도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매수 쪽을 좀 유지하는 것 같죠, 분위기가. 그리고 이제 기관은 쭉 팔았다가 또 이제 조금 담고 팔고 하고 있고요. 개인이 좀 팔고 쭉 샀다가 최근에 좀 팔고 이런 분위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매출 부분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좀 보면은요. 먼저 PER이 10.44배고 PBR이 2.77배입니다. 배당 수익률은 1.42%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매출은 부품에서 100%입니다. 부품에서 100%. 스냅샷을 한번 보면은요. 일단 액면가 500원이고 대형 운용사에서 이렇게 많이 보유하고 있고, 가장 또 중요한 국민연금에서도 5% 지분율을 가지고 있어요. 5% 지분율을 가지고 있고요. 수출 증가로 인한 실적 호조라는 제목으로 올해 4월 26일 날 어제 나왔네요. 그죠? 어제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비즈니스 summary입니다. 하나머티리얼즈는 2007년 설립되어 실리콘 및 실리콘 카바이드 소재의 electrode와 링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주요 제품은 반도체 제조 공정 중 etching 공정에 사용되는 핵심 부품인 실리콘 소재의 electrode와 링 등으로 반도체 칩 생산의 수율과 제품의 성능을 결정하는 고부가치 부품이고, 실리콘 부품 위주의 사업 구조에서 사업 및 제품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고자 실리콘 카바이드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13.4% 증가, 영업이익 13.9% 증가, 당기순이익 20% 증가, 실리콘 부품의 수출 증가에 더해 외환 차익과 외화 환산 이익 등 기타 수익이 증가하면서 순이익이 증가하였고, 삼성전자 등 반도체 제조업체와 대규모의 장비 제조업체 등 안정적인 거래처를 확보하고 있고, 시장의 메모리 반도체의 수요 증대에 의한 투자 및 수요 증가로 실리콘 부품 수요 증가에 따라 영업 레버리지가 기대된다. 이렇게 비서에 나왔습니다.
매출액은 보시면 계속 꾸준히 이렇게 상승하고 올해 컨센서스는 조금 떨어지네요. 아주 조금 작년하고 비슷하다고 봐야 되고, 영업이익도 계속 상승하다가 올해 컨센서스 살짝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머티리얼즈 ROE는 엄청나죠. ROE가 29.96, 28.9, 올해 컨센서스 20.78, 그리고 작년에 1.83, 배당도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사경인 회계사와 그 숙향 그리고 야마구치 요헤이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경인 회계사의 린 방식으로 한번 적정 주가를 내보면은요. 일단 자본총계 아주 중요하죠. 자본총계 지배 부분. 하나머티리얼즈는 시가총액이 8,276억이에요. 8,276억이고요. 자본총계 지배 회사돈을 보시면 한 2,976억 이렇게 입력하고, 그 다음에 ROE 이렇게 3개년 이렇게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자사주하고 상장 주식수 이렇게 입력했더니 적정 주가가 61,156원이에요. 61,156원. 근데 매수 추천가가 24,800원입니다. ROE에서 마이너스 20%죠. 그러니까 적정 주가가 61,000. 적정 주가로만 보면, 월봉으로 보면요. 적정 주가로 거의 적정 주가까지 상승을 했었네요. 그죠? 적정 주가까지 보고, 이런 거 보면 좀 IT 쪽은 사경회사 린 방식이 상당히 좀 잘 맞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좀 사경인 회사한테 교육받은 그런 펀드 매니저 사람들이 좀 많이 적용이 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61,150원인데 이제 매수 추천가 24,800원이면 거의 요 정도죠. 24,800원. 거의 이제 여기 바닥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생각했을 때 살짝 비싼 부분은 있어요. 비싼 부분은 있기 때문에 많이 매수하기보다는 조금 조금씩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기 딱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숙향님의 린 방식으로 BPS랑 EPS를 입력을 해보면은요. EPS가 4,057원, BPS 15,244원 이렇게 입력해보면 내재가치가 한 27,900원, 이 회사가 한 27,900원 정도 한다. 숙향님의 방식으로 하게 되면 27,900원이니까 어떻게 보면 린 방식으로 봤을 때 한 1차 매수가 정도가 생각이 나네요. 그죠? 숙향님으로 봤을 때도 좀 비싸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야마구치 요헤이 방식으로 또 적정 주가를 미리 한번 내봤는데요.
네, 보면 영업이익 올해 컨센서스로 해서 이렇게 3개년 영업이익 이렇게 내서 사업가치를 냈고요. 그 다음에 많이 방송에서 말씀드렸으니까 빨리빨리 하면 종목 분석의 재무 분석의 재무상태표에 보면 유동자산, 그 다음에 유동부채, 그죠? 그 다음에 투자자산, 유동자산, 유동부채, 투자자산 입력해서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고정부채, 부채 총계에서 유동부채 뺀 거죠. 이렇게 해서 고정부채 나와서 주식수 입력하면 44,100원, 44,100원이 적정 주가다. 그러니까 적정 주가를 내보면 현재 하나머티리얼즈가 가격이 싼 건 아니다라는 느낌이 들죠. 살짝 살짝 비싸다라는 느낌은 듭니다. 근데 제가 이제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게 짧은 순간에 봤을 때 이런 맥포인트 부분에서 한 번 정도씩은 짧게 짧게 사주는 게 그래도 이렇게 좋은 주식은 이렇게 짧게 짧게 사고 한번 먹고 이런 느낌으로 사야 됩니다. 모든 주식을 이렇게 좋은 주식을 이렇게 이때 누군가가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다 해서 끌어올린 거예요. 끌어올린 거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과연 이만큼만 먹고 끝낼 것인가 아니면 또 이렇게 내려왔을 때 더 담을 것인가 이런 걸 이제 참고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 요 정도에서는 더 추가로 매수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조금 분할 매수한다는 생각으로 이런 좋은 주식은 좀 이렇게 떨어질 때만 사게 되면 더 떨어지면 thank you 하면서 더 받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완전 바닥까지 오면 여기서는 정말 모아가는 거죠. 모아가다가 한번 시세 좋을 때 빵 터주면 그때 딱 팔고 나오고, 주식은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좀 안전하죠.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이 보초병 세우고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매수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짧게 뉴스 공시를 한번 짧게 보면 <clears throat> 하나머티리얼즈 올해와 내년 실리콘 카바이드 링 성장세 지속 한다는 유안타에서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VC 설립한다. 대체로 좋은 매수 의견도 내고요. 대체로 주당 300원 현결정. 대체로 좋네요. 내용이죠. 목표가 유지. 추천주 해가지고 SK에서도 우리와 한국전력 하나머티리얼즈 이렇게 일단 이렇게 뉴스 공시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좀 너무나 유명한 하나머티리얼즈 종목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봤고요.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지금 한번 1차 타이밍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다 생각이 들어서 저도 이렇게 매수하고 매수 추천드리게 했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